자, 2024년 서울여고 2학년 1학기 수원 내용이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자, 3승근 나왔고요. 뭐 간단한 지수법칙 이용해서 계산을 할 겁니다. 자, 24에 3분의 1승으로 쓸게요. 그리고 3에 3분의 5승. 자, 소인수 분해하면은 2의 3승 곱하기 3에 8, 3, 24니까요. 3분의 1, 3의 3분의 5승. 얘랑 얘랑 계산하면 2가 되고요. 곱하기 3의 3분의 1승 곱하기 3의 3분의 5승이다. 얘는 2 곱하기 3의 3분의 6승에서 2가 되고요. 9, 2, 18 해가지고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라. 제곱근의 성질이죠. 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뭐 어떤 네모의 n제곱근은 n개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모의 n제곱근 중 실수란 말을 잘 봐야 돼요. 실수란 말을 잘 봐야 되는데 n제곱근 중 실수라는 말이 나오면은 얘는 이제 표를 그려야겠죠? 그래서 이 네모라는 애가, 네모가 여기다 쓸게요. 네모가 양수거나 네모가 0이거나 네모가 0보다 작거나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고, n이 홀수거나 n이 짝수거나 할 수 있겠죠? 자, 홀수면 무조건 실수인 것의 개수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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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인 거는 2개, 하나, 0개. 요건 제곱근 생각하면 되고요. 홀수 제곱근은 무조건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잘 볼 수가 있어야 된다. 시작해 볼게요. 0의 세제곱근은 0이다. 0의 세제곱근은 0이죠. 0은 3번 곱해서 0 나오는 건 0밖에 없어요. 두 번째, 마이너스 루트 64. 그럼 얘는 마이너스 8이죠. 마이너스 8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1개다. 홀수 제곱근은 무조건 1개고요. 자, 5의 제곱근 중, 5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자, 양수죠. 양수의 4제곱근, 이거 2개 나와야 되는데, 요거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4승근 루트 5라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n이 홀수일 때, 홀수 나왔죠? 실수인 것은, 홀수일 때 실수인 것은 무조건 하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n이 짝수일 때, 짝수는 제곱근 생각하면 되죠? 요거 마이너스 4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가 되겠습니다. 없다. 그래서 1번에 허망하게 나오고 이제 넘어가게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3번 넘어갈게요. 자, 3번입니다. 자, A의 루트 3 대소 비교를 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고요. 다 똑같은 제곱근으로 맞춰줄 겁니다. 자, A라는 거는 3의 2분의 1승 A라고 쓰고요. B라는 거는 5의 3분의 1승이라고 써주고, 자, C는 4분의, 아이고, C라고 쓰고 이상하게 쓰고 있어요. 8의 4분의 1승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요걸 똑같이 요걸 12제곱근으로 맞춰줄 거예요. 뭐 아니면 다 같이 12승을 붙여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난 그냥 그대로 가볼게요. 그럼 얘는 3의 12분의 6이 되고요. 얘는 5의 12분의 4가 되겠죠. 3분의 1 되려면 얘는 8의 12분의 3이 된다 이거예요. 그럼 이게 12, 12, 12 맞췄으니까 3의 6승부터 먼저 해보면은 여기다 쓸게요. 다시 3의 6승에 12분의 1, 5의 4승에 12분의 1, 그 다음에 8의 3승에 12분의 1을 비교를 해서 요 대소 비교를 비교하면 되겠죠. 이 세 가지. 자, 3의 6승은 얼마냐면 729예요. 계산 열심히 해보면은. 5의 4승은 625가 되겠고요. 8의 3승 얘는 2의 9승이죠. 512가 돼서 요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다. 12분의 1승 뭐 있으나 마나 그 대소 비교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가 제일 크다, A가 제일 크다, 그 다음에 B다, 그 다음에 C다. A, B, C 순서대로 보는 게 5번, 5번에 들어가 있네요. 자, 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거듭제곱근 계산이죠? 뭐 분모의 유리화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합차로 유리화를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얘가 3의 16분의 1승 빼기 3의 16분의 1승 더하기 1로 요 두 개를 통분을 할 거고요. 그럼 여기에 얘가 올라가니까 3의 16분의 1승 더하기 1 빼기 3의 16분의 1승 빼기 1 요렇게 통분을 앞에 두 개를 해줬어요. 자, 그럼 얘 분모는 일단 계산하면은 분모가 3의 8분의 1승 되겠죠. 얘 제곱하면은 빼기 1이 되고요. 자, 분자는 얘랑 얘랑 지워지니까 남는 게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 두 개를 계산했더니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이 계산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3의 8분의 1승 더하기 1분의 2랑 연달아서 계산할 수 있겠다 이거예요. 여러분이 조금만 더 계산을 해보든지 유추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놈은 요게 약간 1에서 2로 바뀌었거든요. 1에서 2로 바뀌었으니까 2에서 4로 바뀌게 될 거고 얘는 3의 4분의 1승 빼기 1이 될 것이다. 물론 계산을 직접 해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랑 같이 또 붙으면요. 여기서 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얘 빼기를 또 하나 붙여주면은 3의 4분의 1승 플러스 1분의 4. 얘도 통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도 여기다 쓰면은 3의 2분의 1승 빼기 1분의 4가 2배 돼서 8 되겠다. 마지막 이 친구랑 또 한번 계산을 여기서 루트로 놨으니까 3의 2분의 1승 빼기 플러스 1분의 8까지 계산해주면 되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돼요? 3 빼기 1분의 16으로 계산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계산하는 거니까 2분의 16 해서 8. 정답은 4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번입니다. 자, 로그 법칙에 대한 로그 연산이죠. 진수와 로그 또 들어가 있네요. 자, 진수끼리는 이제 다 네모처럼 생각을 해서 계산이 되는 거고, 밑이 다 똑같은 상황으로 나왔는데 덧셈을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로그가 밑이 똑같은 덧셈이 되면 둘이 진수끼리 어떻게 진수씨가 합쳐지면서 곱셈이 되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다 합쳐서 한번 쓸게요. 합쳐서 한번 쓰면은 크게 크게 들어가고, 자, 얘부터 얘까지 다 곱셈으로 들어가야 된다. 로그 2, 3 곱하기 로그 3, 4 곱하기 점점점 하나 더 쓸까요? 있으니까 로그 4, 5 곱하기 점점점점 로그 255, 256. 와, 엄청 큰 것까지 있다. 엄청 큰 것까지 있네요. 자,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이제 로그끼리 곱셈인데, 원래 로그 곱셈끼리는 그냥 법칙이 이제 없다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이건 밑변환 공식 때문에 되는 건데, 자, 예를 들어서 로그 2, 3이라는 놈은 로그 C2분의 로그 C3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C는 아무거나 둬도 되는 거예요. 뭐 상용 로그 뭐 밑이 10인 거 상용 로그 둬도 되고, 똑같은 것만 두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결국에 상용 로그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로그 2분의 로그 3. 그냥 안 쓴 거예요. 귀찮아서. 자, 로그 3분의 로그 4가 되겠고, 로그 4분의 로그 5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약분이 요렇게 요렇게 지워질 수가 있겠죠. 계속 사선으로. 계속 계속 지워지고, 로그 255 분의 로그 256이 있으면 이렇게 계속 사선으로 다 지워지고 남는 게 이 친구랑 이 친구 남게 되겠다. 즉 여기서 이제 다 계산해서 안에 게 없어지면 남는 게 뭐야? 로그 2분의 로그 256만 남게 되고, 얘를 다시 한번 밑변환 공식으로 바꾸면은 다시 이제 합쳐버리면 밑이 2고 진수씨가 256이 되겠죠. 얘는 아직 괄호에 감싸져 있어요. 얘 있어야 되고. 그럼 얘가 2의 8승이거든요. 256이. 얘가 2의 8승이니까 8이 앞으로 나가면 얘가 얼마가 된다? 이 안에 있는 것들이 결국 다 정리가 되면은 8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실수하면 안 되죠. 우리 앞에 이게 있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보기에 8이 없네요. 보기에 8이 있었으면은 틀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나였으면 보기에 8을 넣었을 듯. 너무 사악한가? 자, 로그 2, 8을 계산을 하는 거고, 자, 여기는 3이 되겠죠? 그럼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번의 정답은 3번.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1보다 큰 양수 6번입니다. 1보다 큰 양수 AB에 대해서, AB, MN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을 때 결국 N과 M을 좀 잘 버무려 줘라, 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전형적인 이제 로그 법칙이죠. 자, 이 n은 분모로 빠지게 되고, 그러면 n분의 여기서 m 로그 ab가 9이고요. 이 친구도 밖으로 빠져나가면은 m분의 n 로그 ab가 81입니다. 그럼 내가 지금 누가 보기 싫어요? 네, 보기 싫잖아요. 이거 관련도 없는데 나눗셈을 하자 이거죠. 그럼 여기다가 아래다가 m분의 n 로그 똑같은 거 ab가 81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똑같이 나눗셈을 해서 같다라고 만들 거예요. 다시 얘분의 얘는 얘분의 얘다. 왜? 얘랑 얘랑 같고 얘랑 같으니까 둘이 나눗셈식으로 가면 이게 둘이 약분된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m분의 n분의 n분의 m은 81분의 9라는 걸 알게 되고, 여기 n제곱 m제곱이니까 n제곱분의 m제곱이 81분의 9다. 따라왔나요? 자, n분의 m의 제곱이죠. 제곱이에요. 근데 얘가 다 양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n분의 m은 원래는 여기서 n분의 m이 나올 수 있는 게 약분도 되네. 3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요놈들이 다 양수라고 했잖아요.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음수가 나올 수는 없고 여기 3분의 1 된다. 그래서 여기 n분의 m 자리에 3분의 1 들어갈 수 있고, 그럼 따라서 목표는 로그 3 n분의 m이었는데 여기다가 3분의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 풀이하겠습니다. 6번. 자, fx는 5의 x승 빼기 5의 마이너스 x승에 대해서 fx 그래프와 y는 2가 만나는 점의 좌표가 x좌표가 1에 a래요. f2a를 구하라. 이 지수로그 함수는 좀 스킬적인 것들도 있지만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y는 2랑 만나는 x좌표가 2a래요. 그럼 y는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2를 집어넣으면은 5의 x좌표는 a래요. 다시 y는 2랑 만나는 게 x좌표 a라고 했으니까 결국 a, 2를 집어넣는 거랑 똑같아요. x좌표에 a, y좌표에 2를 집어넣게 된 거죠. 그래서 a, 2를 집어넣는 거랑 마찬가지고 5의 a승 빼기 5의 마이너스 a승이 된다. 이렇게 이제 던질 수가 있고요. 자, f2a 값을 구하라. 자, 요거 일 때 이게 조건이고요. 요거 일 때 f2a를 구하라. f2a는 5의 2a승 빼기 5의 마이너스 2a승이 되겠습니다. 자, 얘일 때 얘를 구하는 건데, 자, 우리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자, 5의 a승을 우리가 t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살짝 참고로 써놓을게요. 참고로 5의 a승이 t라고 하면은 t 빼기 t분의 1이 2일 때 얘는 결국에 t제곱 빼기 얘, 이 마이너스의 역수예요. t제곱분의 1을 구하라 라고 나온 거랑 마찬가지다. 그럼 t제곱 빼기 t제곱분의 1을 나오면은 얘는 제곱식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변형 공식에서 t 플러스 t분의 1 곱하기 t 빼기 t분의 1로 만들어준다 이거예요.
그럼 얘는 이미 나와 있고요. 얘 구하는 건데, 얘는 이미 2라고 나와 있고 내가 구해야 되는 건 t 플러스 t분의 1 구하는 거예요. 다시 뭐 가지고? 얘 가지고 t 플러스 t분의 1 구한다. 그럼 t 플러스 t분의 1 구하는 방식은 얘를 제곱을 해서 뭘 비교해야 돼? t 빼기 t분의 1이랑 제곱한 걸 비교를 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플러스 2가 나오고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플러스 4가 있어야지 같은 식이 된다 이거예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2의 제곱 플러스 4 하면 얼마가 나와? 8이 나오겠죠. 2의 제곱 플러스 4 하면은. 그러면 t 플러스 t분의 1이라는 거는 여기다 쓸게요. 위에다가 t 플러스 t분의 1이라는 거는 8이 된, 아이고, 얘 제곱이 8이니까 얘 제곱이 8이라고 했으니까 t 플러스 t분의 1은 루트 8이나 뭐 2루트 2죠. 마이너스 루트 8이 되는데, 자, t가 뭐였는지 잘 볼게요. t가 뭐였냐? 5의 a승이 t였어요. 요게 5의 a승. 근데 5의 a승이 지수의 성질, 지수는 항상 0보다 커요. 역수래도 0보다 커요. 그럼 얘 플러스라 이거예요. 플러스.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t 플러스 t분의 1이 루트 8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이 루트 8을 집어넣어주면은 루트 8 곱하기 루트 2 해가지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t제곱 빼기 t제곱분의 1을 구할 수 있다. 그럼 얘가 2루트 2니까 요거는 4루트 2가 되고 정답이 나오게 되겠죠? 5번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돼요? 아, 이렇게 나오면은 서로 역수관계 t 플러스 t분의 1, t 빼기 t분의 1 이런 식의 생각을 해서 우리 요거 어디 있어요? 요거 t제곱 빼기 t제곱분의 1 구할 때도 합차로 인수분해해서 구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정답은 5번이 될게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